혹시 오늘 시험 뭐 보셨어요?
오늘 도로주행 시험 봤습니다.
아, 도로주행 보셨어요? 뭐 1종 보신 거예요?
네.
2종 보신 거예요?
2종 봤습니다.
학원 다니시면서 뭐 불편한 점 있었어요?
네. 아니요, 불편한 점은 없었고, 다 친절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네. 근데 어디서 오신 거예요, 지금?
울산에서 왔습니다.
아, 울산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왜 면허 빨리 따시려고?
네, 맞아요.
그럼 며칠 만에 따신 거예요?
지금 3일 만에 땄어요.
학원 다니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
네. 역시 도로주행 연습할 때, 네.
연습할 때 왜요?
아, 기능 연습할 때랑은 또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서 되게 당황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그러면 그때마다 강사님들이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네. 조언 되게 많이 해주시고, 하나하나 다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경포자동차 학원이 분위기가 어떤 것 같아요?
네.
강사들이나 아니면 수강생분들이나.
되게 다 좋으신 것 같아요. 분위기 자체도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러면 경포자동차 학원은 뭐 다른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뭐 추천해줄 의사는 있으세요?
네. 아, 네. 만약 따겠다고 하는 친구 있으면 여기 오라고 하고 싶어요.
진짜요?
네.
네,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3일 동안 고생하셨고요.
네.
자, 면허증 발급 받으시면 안전운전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